정권이.
아, 얘가 뭔가 쓸데없이
사실상 선배의 선택이 다다 이거 아니야?
근데 이 새끼는 아무리 봐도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애가 나오겠지.
망해라 망해라 망해라.
이때쯤이면
아이들
서번트한테 휘둘릴 것 같은데.
누구를 응원해야 되지?
나는 영원히
그나마 키리츠구가 좀 뭐 있는 것처럼 나오는데 이 아저씨는 망했어.
이건 이제 버서커 추가.
카미야, 카리아는
아야 제발 이 사람
연령을 누르는 일곱 하늘.
야인춘베르
억지의 고리로부터 오라. 전칭의 수호자여.
아니라 토사카는 그냥 쏘쏘 그렇게까지 응원하고 싶진 않은데 뭐
제가
난 귀여운 거.
지들은 착하다고 하니까. 오!
오!
아니 근데 기대할 거 있나? 성유물이 이미 확정인데.
어?
얘가 전쟁왕.
와,
오, 나 세 보여.
웬 아저씨가.
아우 좋아하는 거 봐라.
오,
여기는 랜덤 가차.
얘가 버서커인가? 짤방으로 본 거 같아.
다 세 보이는데?
뭐야, 좋은 거 떴나봐. 길가메시.
그것만으로도 이긴 거야?
와!
젊은 피.
아, 얘 걔 아니냐?
스포하지 마.
길가메시?
스포하면 죽어. 갑자기 죽는 거야 스포하면.
아, 씨.
채팅 안 봐야지.
저 EN이 두 번째 와요.
이거 뭐예요?
어?
네임드다.
얘다!
아, 얘가.
얘다! 얘는 그림을 많이 봐서 아 나는 얘
솔직히 내가 애미였잖아.
아소왕이
바로
얘다 얘다.
난 선언했어 그냥.
어?
속으로. 아,
어떻게 아소왕이 여자.
재밌는데?
이렇게 1화.
재밌다.
네,
검집을.
오. 오.
아, 다 불쌍해. 이렇게 대학원생이 무섭습니다. 좀 멋있다. 오. 와, 가자! 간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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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맞아? 킬러라며 이거 테러범인데 이거.
아, 나 진짜 아저씨 모임. 와. 오씨. 불쌍해. 와, 쟤 눈에 보여.
아, 지금 소환 중.
손끝 좀 빛나고. 오.
오!
오!
그 손에 그 손등에 있는 문신 저거는 그냥 자격 그런 느낌인가? 소환을 자격이.
탈이다! 탈이다!
소환을 했는데?
뭐야? 누구세요?
괜찮아. 괜찮은 거 보는 거 같은데?
지금 들어보니까
여기가 기사?
오.
세범인가요?
아저씨.
안돼!
이겼다 키레이.
얼굴을 보자마자 이겼다고?
나 얘 알것 같은데 얘?
어? 아, 여자? 여기가 주인공이야.
얘는 알아요.
세 번째
얘는 뭔데? 지금 뭔데? 나한테 물어.
얘가 세이버?
아서왕이?
얘는 유명해. 아니
왜 여자야?
애초에 멀리기. 얘
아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완전 드라마 여자야.
이렇게 해가지고
오, 나온다 나온다.
야, 이 사이코 소환한다.
얘는 막 닭피로 열심히 그렸는데.
얘는 성형물도 없네. 쪼가리밖에 없네. 남들은 전용템 들고 있는데.
쟤가 아처 소환할 건가?
아 그래?
느낌이 아처가 제일 약할 것 같아.
너 이 자식아. 너 무슨 소리야? 비행기 폭격하고. 야.
척준경.
약간 각자 소환하려는 친구에 대해서 조금씩 그 다른가
아이고.
아무나. 오, 어제 또 소환했다. 이제부터 시작이구나.
SSR 뽑으려고 다들 노력하는 쪽이 버서커인가?
어떻게 등장해요?
자, 과연 전설의 포켓몬 뽑기는?
장난 이런
떴나?
다음화에 계속?
오.
근데 이미 지금 SSR 2명 확정이야. 오, 뱀이랑.
정직하신데?
누구세요?
뭐사?
여기는 아닌 거 아닐까?
그냥 이렇게 따당 하면서. 아이고 이 사람아 아주 가버렸어.
뭐뭐 남았더라?
Fast aging 됐어.
이겼다고? 뽑았어?
길가메시다. 얘는 알지.
왜?
어?
얘가 누군데?
길가메시님은 보법이 좀 다르신데?
있어! 어머. 어? 뭐야? 여기 안 나왔어.
어?
기다.
아, 여기가 세이버.
얘도 알지.
어? 여자?
파우케에서 했거든요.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
얘가 누군데?
저는 세이버를 너무 좋아해요.
이거 되게 유명한 대사잖아.
이제
존나 질투나겠다. 존나 이쁘게 나왔어. 짜증나게.
유명한 대사잖아.
나 여자친구에서 매너 나왔어. 존명 왔어 진짜.
이게 아까